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늑대가 키우면 늑대처럼 된다. 자녀 어떻게 키울 것인가? 늑대가 키우면은 늑대처럼 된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늑대소년 이야기를 우리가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 태어났는데, 에, 그런데 에, 뭐 밀림에서 버려져서 늑대가 길렀더니 늑대처럼 소리를 내고 늑대처럼 행동을 하더라라는 거죠. 또 원숭이가 아이를 키웠더니 원숭이처럼 말하고 원숭이처럼 행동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한국 어린이들도 미국에서 길러지면은 미국인처럼 말하고 미국인의 행동 문화를 표현하죠. 네, 그래서 이렇게 환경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사람의 이 교육이라는 것은 어, 너무나 이 중요하고 악용돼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 심지어는 어떤 뭐 사이비 종교 단체에서 잘못 길러진 그런 아이들이 나중에는 에, 후회하고 어, 자기 정체성을 찾았을 때는 에, 자신의 삶에 대해서 굉장히 절망하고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죠. 그때는 몰랐는데 자기 정체성을 찾고 나서는 잘못됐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자녀를 키울 때는 항상 이 부모 스스로 내가 늑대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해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부모 교육이라는 것이 참 중요한 거고, 어, 살아가면서 부모가 사랑을 실천하고 양심을 실천하고 불의를 미워하고 인간의 존엄성을 실천하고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이 다섯 가지를 계속 부모가 실천을 한다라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사랑 실천, 양심 실천. 그래서 자녀들이 나중에는 양심 있는 사람, 사랑이 있는 사람이 되어야지 부모한테도 효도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처럼 입시 위주의 교육 속에서 유아기 때부터 계속 경쟁교육을 시키게 되면은 나중에는 일류대, 이류대, 삼류대, 지방대 해가지고 서열의식, 계급의식이 생기게 되고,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일류대, 이류대, 삼류대 이런 서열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렇게 내 인생을 다 바쳐갖고 달려와서 결국엔 취업해갖고 돈 많이 버는 거, 이렇게 돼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에, 많은 환자들의 아픔을 공감하고 그 환자들을 치유하면서 보람을 느끼는 사람이 의사가 돼야 되는데, 돈을 많이 버는 직업이다 해가지고 의사가 된다 그러면은 그 사회는 아주 불행한 사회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방치하는 정치인들이나 그것을 방치하는 사회라면은 나중에 반드시 그 화살이 되돌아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불의를 미워하는 그러한 거, 그러니까 불의를 미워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세상이 결국에는 사회적 책임입니다. 우리 사회가 불의를 미워하지 않으면 결국에는 이 사회는 짐승의 세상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인간의 존엄성, 요즘에 보세요. 뭐 애인이 헤어지자라고 했다고 해서 죽이고, 돈 때문에 사람을 죽이고, 부모를 죽이고, 자녀를 죽이고, 막 이런 사건들이 너무 많이 터지죠. 인간의 존엄성을 실천해야 된다라는 거죠. 인간의 존엄성이 얼마나 소중한가라는 것을, 이것을 부모가 실질적으로 행동에 옮기면서 보여주고 끊임없이 식사할 때 또 생활 속에서 자기 전에 얘기를 해주는 것이 중요한 거죠. 그리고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거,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가. 네, 이거는 진실의 편에 서고, 그리고 항상 우리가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가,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거는 그런 거죠. 그리고 항상 우리가 옳고 그름의 판단 기준을 가지고 판단하면서 옳고 그름을 키울 수 있는 힘, 그리고 믿을 수 있는 사람, 거짓말하고 남을 속이는 게 아니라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늑대가 키우면 늑대처럼 됩니다. 자녀 어떻게 키울 것인가? 사람처럼 키워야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사랑 실천하고 양심 실천하게, 그 다음에 불의를 미워하게, 그 다음에 인간의 존엄성을 실천하게, 그리고 옳고 그름을 판단하게, 그 다음에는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되게끔 그렇게 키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